얼굴살이 없는 분들은 울쎄라를 하면 안 된다. Yes? No. 검색을 해보면 울쎄라의 가장 큰 부작용처럼 나타나는 게 있거든요. 볼꺼짐이에요. 울쎄라는 시술을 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아주 깊은 층에 있는 스마스를 잘 타겟으로 해가지고 리프팅을 되게끔 해주는 부분도 있지만, 때로는 지방이라든지 심부지방을 건드려서 그 지방을 타겟으로 해버려서 지방이 없어지거나 촥 얼굴살이 꺼지는 듯한 느낌을 좀 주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이건 좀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볼꺼짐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울쎄라를 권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리프팅이라고 하는 거는 볼살이 있던 없던 처짐에 대한 부분들은 다른 문제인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처짐에 대한 것들을 끌어올리는 것은 울쎄라가 최고의 장비인 것은 변함이 없으나 이걸 어떻게 보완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리프팅을 기본적으로 안에서 끌어올려서 당겨주는 것들은 울쎄라 말고는 다른 장비로 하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더 선명해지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다른 스킨 부스터를 활용해서 같이 병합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 훨씬 그 라인들이 선명해지고 볼꺼짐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시술을 어떻게 조합하는가에 따라서 엄청나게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